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추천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투 덤프 사륜 엘피지 차량입니다. 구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한 아주 신차급 차량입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에, 중고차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립니다. 아, 또한 고객님의 판매하실 차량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 차량 정보를 알려주시면 견적드리고 매입 당일에 이전 등록 처리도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라도 문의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차량 문의는 전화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전화가 안 될 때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어, 전화드려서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어, 현대 포터투 덤프 사륜입니다. 덤프 사륜 엘피지 차량이 되겠습니다. 엘피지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이월 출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기 때문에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뭐 구천팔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으니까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천팔백 킬로미터 주행 신차급입니다. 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사륜구동 덤프입니다. 사륜구동 덤프고요. 이렇게 덤프 차량입니다. 포터투 엘피지 사륜구동 덤프입니다. 네, 덤프 스위치형 덤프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백밀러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동 육 단 미션에 사륜구동, 어, 이렇게 에어컨, 네, 안내드리고요. 성능점검표를 통해서 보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에, 최초 등록 차량이고요. 수동 미션입니다. 구천팔백 킬로미터에 점검을 받았습니다. 구천팔백 킬로미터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아, 뭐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뭐 이상 있으면 신차 에이에스 아, 처리받으면 되겠습니다. 신차 에이에스 처리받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이월식 사륜구동 덤프 포터 사륜구동 덤프 차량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어, 차량 필요하신 분은요, 어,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꼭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 전화가 안 되거나 또 통화 중일 때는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 이제, 어, 전화를 드려서 친절하게 또 정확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문자 꼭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어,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 어, 드릴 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